안녕하세요. 진월동 고운하이플러스 1차 아파트를 왔어요. 여기 입구 현관부터 잠깐 내부를 들여다볼게요. 현관이 좀 많이 넓습니다. 붙박이장도 이렇게 신발장이 넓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고요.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34평인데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왔네요. 주방을 볼게요. 지금 이 해당 주택은 B타입인데 34평 B타입인데 디귿자형 주방 구조입니다. 동선이 짧은 구조죠. 그리고 준공이 2005년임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30평형대 주택에서 뒷베란다에 보조 주방이 있는 경우는 참 드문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래돼 보이긴 한데 세탁기, 김치냉장고, 또 냉장고 등이 이렇게 있어요. 그냥 주신다고도 하니까요. 이렇게 <laughs> 오래돼서 소용없다 싶으시면 버리셔도 상관없고요. <laughs> 화면에 딱 걸리셨습니다. <laughs> 네. 작은 방, 붙박이장이 밖에 있는 붙박이장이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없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요. 안방에 붙박이장도 이렇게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도 있습니다. 좀 오래돼 보여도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에 드레스룸이고요. 화장대가 이렇게 있는데 화장대가 조금 깨진 부분이 있으니까요. 인테리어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샤워 부스도 있고요. 안방에 딸린 화장실입니다. 붙박이장이 정말 넓네요. 베란다고요. 붙박이장 이렇게 내부는 굳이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거실.
뷰가 굉장히 지금 멋지거든요. 지점장님, <laughs> 여기 사시면서 가장 좋은 점이 어떤 점이셨나요?
네. 제가 자녀가 두 명 있어서 여기서 한 근 20년 살았는데 초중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여기서 다 마칠 수 있었고요.
네. 네. 아,
일단 뭐 초중고가 인근에 있어서 가장 좋았고요.
네.
봉선동 학원가도 차로 한 10분 거리 되기 때문에 자녀 교육과 관련된 부분이 가장 그래도 여기 살면서 좋지 않았는가 싶고요.
네. 아, 네.
예, 보이시는 대로
제일 중요한 점이죠, 자녀는. 네.
앞에 view가 정말 너무 좋죠. 예, 여름에는 또 바람도 시원하게 잘 불고요.
네. 네.
또 순환도로,
네. 제2순환도로.
바로 또 운전해서 나가면 5분 만에 순환도로 또 진입할 수 있는 부분. 그래서 나주나 화순 이렇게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뭐 접근성이 용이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진짜 입지가 정말 중요한데. <laughs> 네. 아, 설명 너무 감사해요. 근데 지금 저거 보이는 거, 네.
또 앞에 보면 테니스장도 있고 또 조기축구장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레저 활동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네.
아파트 바로 뒤쪽에 금당산이 있는데 우리 또 산책로도 잘 구비되어 있고 산책로 중간에 체육시설들도 있고 어, 많이 다녀보지 못했고요.
네. 아, 산책도, 네. 네, 산책 많이 다니신가요? 아, <laughs> 많이 다니셔요. 건강을 위해서.
<laughs> 앞으로 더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네.
네. 아, 은행에 근무하시면 시간이 내기가 좀 쉽지 않으시죠? 산책 하루에 뭐 10,000보 <laughs> 걸으시면 좋다고 하는데, 저도, 네.
<laughs> 네. 주말에 가끔 좀 걷는 편이고요.
아, 네.
평일날에는 딱 시간을 내기가 쉽지 않네요.
네, 네.
네.
<laughs> 그렇군요. 네. 이제 앞으로 시간을 더 내셔가지고 건강도 좋아지면, 네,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네.
아,
노력은 하는데, <laughs> 운동이라도 해보려고 합니다. 작은 방을 아직 못 보여드렸죠. 집이 33평 아파트가,
제가 듣기로는 아마 서비스 면적이 5평 정도 있는 걸로 제가 들었고요.
네, 네,
요즘 33평 기준에서는 신축 아파트에 비해서는 이 면적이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축 아파트 기준으로는 한 40평대 정도의 어떤 쾌적함이나 면적을 뭐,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한 40평 정도 이렇게 넓게 보이나 봐요.
예,
네, 그런데 이 베란다에 붙박이장을 밖으로 꺼내니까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안 그래도 넓은데.
예.
<laughs>
<laughs>
욕실도 거실이 딸린 욕실입니다. 근데 잘생긴 얼굴을 왜 안 보여주시려고 하시죠? <laughs> 하여튼 이렇게 찍어보았고요. 뭐 어느 집이나 다 장단점이 있고 사람도 완벽한 사람이 없는 것처럼 집도 완벽한 집은 없죠. 그런데 내 재정 안에서 선택하기 가장 좋은 집이 어떤 집인지 그런 부분들 참고해서 주거 사다리가 될 수도 있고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계속 사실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신 분들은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